한국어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조 한자 공부의 왕도 삼백육십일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첫 번째 한자는 빌려주다 라는 의미의 대자가 되겠습니다. 빌려주다 라는 의미의 대자가 되겠습니다. 빌려주다 라는 것은 돈이나 물건 등을 다른 사람에게 쓸 수 있게 해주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빌려주다 라는 것이 유상이냐 무상이냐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별개의 문제고요. 유상으로 빌려줄 수도 있고 무상으로 빌려줄 수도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서 총 십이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대부 하면 어, 금융기관에서 어, 돈을 고객에게 꿔주는 음, 업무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부업이라고 하는 것은 어, 금융업 중에서 어, 돈을 이자를 받고 어, 꿔주는 업무를 얘기한다. 그리고 그런 업종을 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출이라고 하는 것은 현대 한국어에서 대출하면 주로 대부라는 말을 뜻하지만 대출은 꼭 돈만 내보내는 것이 아니고 책이라든지 물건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통상 이제 동산이죠. 동산을 내보내는 것도 대출이라고 얘기한다. 그러니까 도서대출 하면 책을 빌려준다 라는 뜻이죠. 대여하다 라고 하는 것은 대출하다 라는 말과 같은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빌려서 어, 쓸 수 있게 해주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임대하다 라고 하는 것은 사용료를 받고 어, 무엇인가를 빌려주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물론 무상임대도 있을 수 있지만 기본은 유상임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대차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음, 통상 부동산에 대해서 어, 빌려주고 빌려 쓰는 거에 관련된 제반 약정 내용을 정하는 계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빌려주는 사람을 얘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대차대조표라고 하는 것은 한 회사의 재정 상태 중에서 재산적 가치의 대차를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는 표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라고 하는 것은 오른쪽 변, 복식부기를 얘기하는 거죠. 차라고 하는 것은 왼쪽 변을 얘기합니다. 소비대차라고 하는 것은 대주는 소유권의 차주에게 소유권의 이전을 약속하고 어, 차주는 일정한 조건으로 어, 이양받은 그 소유권에 똑같은 어, 물건을, 여기서 물건이라 하면 어, 반드시 그 물건만을 뜻하는 건 아니고 돈이라든지 이런 걸 모두 포함하는 거죠. 를 원상의 똑같은 조건으로 반환하는 것을 계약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빌려주다 라는 의미의 대자에 대한 반대 개념으로는 빌려 쓰다 라는 의미의 차자를 들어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체크할 한자는 려자가 되겠는데요. 어, 당연히 단어 첫 번째로 올 때는 어, 여자가 되죠. 그 전라남도의 여수시 할 때 그 여자와 같이 여로 발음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울려라고 어, 하는 여자를 보시겠는데요. 곱다라는 말은 상대적으로 좀 옛말입니다. 아, 현대어에서는 곱다라는 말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 쓰기는 하는데 많이 쓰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어, 현대어에서 이 곱다라는 말은 어, 아름답다, 예쁘다 라는 말로 주로 쓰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곱다라는 말은 어, 실제 예쁘다, 아름답다 라는 말로 어, 바꾸어 써도 어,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곱다, 즉 어, 예쁘다 아, 또는 음, 아름답다 라는 의미의 려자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해서 총 십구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화려하다 라고 하는 것은 빛나고 아름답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사려구라고 하는 것은 요 여자가 미사려구로 해도 상관은 없죠. 그러나 통상 우리가 여구라고 쓴다는 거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떤 서술이 어, 아주 어, 다양하고 어, 또 어, 칭찬을 하는 일색으로 어, 좋은 평을 기술한 문장을 미사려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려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매끄럽고 아름답다, 그러한 말을 얘기합니다. 수려하다라고 하는 것은 빼어나게 아름답다. 미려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예쁘고 어, 아름답다. 고려청자라고 하는 것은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도자기를 뜻하는데요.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이 도자기의 청색은 현대 기술로 그 재현하기가 대단히 까다로운 그런 아주 고급 기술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특히 청자는 상감이라고 해서 도자기를 만들 때 음, 무늬를 판 다음에, 흙을 판 거죠. 파, 파낸 다음에 그 파낸 흠집 안에 어, 그 물감을 채워 넣는 형태의 이 그림을 우리가 상감기법이라고 하는데, 그 상감기법을 통한 청자가 특히 유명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려사라고 하는 것은 고려 어, 시대에 만들어진 어, 공식, 한반도에 대한 공식 그 역사서를 주로 삼국시대를 기, 그 겨냥을 해서 기술을 한 거죠. 어, 정사를 얘기하고요. 고구려라고 하는 것은 어, 고조선 이제 다음에 실질적으로 한반도의 국가체계가 공식적으로 이제 출범한 것이 삼국 시대가 되겠는데, 어, 그 중에 이제 북방, 어, 지금 현재의 북한 지역 이후 그 만주까지를 아주 거대한 땅을 점유했었던 어, 왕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중국에서 고구려를 자기네 나라의 역사에 편입시키기 위해서 어, 갖은 수단을 다 쓰고 있는 상태고요. 실제 한국이 그러한 이제 우리가 소위 동북공정이라고 얘기를 하는 어, 중국의 역사 아, 찬탈 행위에 대해서 어, 전혀 대비를 국가적으로 어, 민족적으로 대비를 하지 못한다는 가슴 아픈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고려라고 하는 것은 어, 삼국을 통일한 통일신라를 이어서 어, 두 번째 통일 왕국을 건설했었던 나라가 바로 고려가 되겠고, 고려는 고구려를 뜻하는 이름으로 구자를 뺀 고려라는 이름을 쓴 거죠. 현재 대한민국을 코리아라고 부르는데 이 코리아가 바로 이 고려하고 같은 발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고려에서 어, 현대 우리나라의 명칭 국호인 코리아가 어, 파생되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아름답다라는 의미의 려자에 대한 상대 개념으로는 추하다라는 의미의 추자를 들어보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살펴볼 한자는 맞이라는 의미의 맹자가 되겠습니다. 맞이라는 의미의 맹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이라는 의미의 맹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총 팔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팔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맹자라고 하면 공자의 사상을 아주 체계화시키고 확대시키면서 성선설을 주장한, 동양 쪽에 성선설을 주장한 대표적인 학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맹자 삼천지교라고 하는 것은 맹자가 이 맹자를 뜻합니다. 이 맹자의 어머니가 삼이 셋이란 뜻이고 천이 이사하다라는 뜻입니다. 세 번 이사를 했다. 아, 지는 이제 어조사지기 때문에 이제 운을 맞추기 위해서 넣은 거고요. 교가 교육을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어, 이렇게 세 번 이사를 한 이유가 맹자 아, 어머니가 어, 이사를 한 지역이 뭐 예를 들어서 시장이었을 때는 맹자가 어, 시장 통해서 장사하는 흉내만 내고 이러기 때문에 어, 결국은 어디로 집을 옮겼느냐면 이제 우리나라로 말하면 서당 옆으로 옮긴 거죠. 서당 옆으로 옮겼더니 어, 장난 삼아 하는 일도 훈장한테 배우는 일에 대한 것을 어, 장난 삼아 할 정도로 어, 전체적인 교육 환경이 바뀌었다라는 뜻에서 어, 어렸을 때 거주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교육 환경과 밀접하게 관련을 해야만 좋은 교육을 시킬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맹랑하다라고 하는 것은 원래 맹랑하다라고 하는 뜻은 어, 말이 안 되는 허풍 같은 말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실제 현대 한국어에서 맹랑하다라는 말은 그런 말보다는 어, 어리지만 아주 당차고 그 말이 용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원래의 맹랑하다라는 말은 앞에 허무라는 말을 붙여서 허무맹랑하다, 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소리로 허풍을 떨고 있다라는 뜻, 뜻의 말을 쓰고 있습니다. 아, 원래 이 허무가 없을 때에도 허무맹랑하다라는 말이죠, 원래는. 그러나 허무가 없을 때 맹랑하다는 주로 당돌하다 이런 의미로 더 많이 쓰이고 있고, 정작 맹랑하다라는 말은 앞에 허무를 붙여서 허무맹랑하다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어, 맏이, 맏이는 맨 처음 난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해서 그 맹자에 대한 어, 반대 개념으로는 어리다, 그러니까 가장 나중에 태어난 사람이라는 의미의 소자로 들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세 개의 한자와 각 한자에 대해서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이고 있는 아홉 개씩의 단어 및 그 상대 개념의 한자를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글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특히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국어 단어 조성 원리가 어떻게 되고 그 또한 어, 한국어 단어가 어떻게 파생되는지에 대한 보다 폭넓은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